네, 순간 좀 설레기도 하고.
아이돌 학교 학생들 출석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김명지 학생, 나띠 학생, 소명 학생, 이세롬 학생.
평생에 남을 사진이잖아요.
다녀올게요. 오늘 많이 덥네요. <laughs>
저희 육성 회원님 만나러 좀 선물도 드리고 인사도 하러 가고 있어요.
떨리기도 하고 얼마나 오실까 궁금하기도 하고.
이거 저희가 하나하나 다 넣고 여기 좋은 글씨도 좋은 글도 썼어요.
육성 회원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실력 있는 걸그룹 멤버로 부족함 없이 성장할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돌 학교 입학생 박지원.
젤리도 주고 인형도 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
예.
잘 쓰겠습니다. 감사해요.
버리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예.
생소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선물 세트! 그리고 제 사진이랑 사인, 그리고 물, 하늘물 이제 나눠주러 갈 거예요.
학생들입니다. 자, 이 학생들은 앞으로 십일 주 동안 아이돌 학교에서 단기 속성 교육을 통해 걸그룹 데뷔를 목표로 입학 선서를 통해 성장을 여, 영...
아이돌 학교 입학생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아이돌 학교 학생들의 입학 선서식을 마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저희 보러 와주셔서 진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폭염주의보 내려가지고 안 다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투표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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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니요?
아, 감동! 실력 있는 걸그룹 멤버로 부족함 없이 성장할 것을 다짐합니다.
하나, 둘, 셋. 됐어요. 은결아.
고마워.
아,
고생했어. 계단 넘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입학선서식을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의
오왕.
꼭 성공해서 가족들과 행복.
썼어요.
저 이천십칠 년도 마마에 꼭 갈 수 있게. 큰 그림.
데뷔해서 집 빚 갚고 엄마 아빠 해외여행 시켜드리려고요.
살 빼기.
성공하자. 잘 되자. 오. 영어를 썼어요. 나도 너무
할 수 있걸.
<laughs> 화이팅.
어, 데뷔하고 싶어.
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를. 근데 여기는
너무 많은데?
주현이랑 같이 묶었어요.
누구한테도 비밀인 걸로.
궁금하잖아. 야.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오세요.
아이돌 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